안녕하십니까. 용인 출신 농정해양위원회 소속 남종섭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사 일오 총선 결과에서 나타난 준엄한 국민의 명령을 무거운 마음으로 받들면서 우리 경기도의회가 자만하지 않고 한층 더 도민 곁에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민생 현안 문제 극복에 우리의 모든 역량을 기울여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한때 하루 확진자 수만도 구백 명을 넘고 중국 이외의 국가들 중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를 보유한 국가라는 오명을 들어야 했던 우리 대한민국은 어떠한 통제도 없이 불과 한 달 만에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가 대한민국은 방역 선진국이라는 찬사와 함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초일류 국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더욱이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려울 거라고 했던 국회의원 선거마저 우리는 완벽히 실어냄으로써 이제 전 세계는 대한민국에서 자신들의 미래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빠르게 팬데믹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성숙한 시민의식과 헌신적인 의료진, 우리 정부의 철저하고도 기민한 대처가 빛을 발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위대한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사 일오 선거에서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셨습니다. 우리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준엄한 뜻을 받들어 모든 경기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해 철저한 진단과 준비, 추진을 통해 선진국가 지방자치단체의 상을 구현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